오, 잔다, 잔다.
잘 자. 너무 신기해요.
진짜 잔다.
네.
완전 유니콘 베이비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laughs> 그런가요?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진짜로.
그래요?
아, 진짜요? 원래 이렇게 앉아요? 베이비야, 절대 앉아요.
유, 유니콘 베이비?
진짜?
대박.
나 지금 너무 깜짝 놀랐어. 어떻게 이렇게 잘 수가 있지?
근데 우리 간다고 하니까 자네요.
그러니까, 그러네.
기다려준 거 아니에요?
어, 시작 전에 요런 댓글이 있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번 영상이 팀원들께 뚜기를 소개하는 거라 이런 식으로 프레임이 씌워지면 제가 막 팀원들 괴롭히는 것처럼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에 꼭 말씀을 드려야겠더라고요. 일단 여기 이렇게 아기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오랜 시간 동안 저랑 지내와서 친해요. 짬 차이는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 초에 조직 개편이 되면서 제가 인사적으로 평가 권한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글쎄요, 뭐 사회생활이라고 표현하는 건 좀 어색합니다. 저한테 그렇게 잘해줄 필요가 없어가지고 영상 한두 개로 오랜 시간 동안 다져온 저희의 팀워크에 대한 공감대를 모두 설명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 저희의 친밀도에 대한 완벽한 공감을 바랄 수는 없겠지만 생각하시는 그런 사회생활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기 너무 귀여운데 빨리 보여주세요. 싸바싸바.
이런 게 아니고 잔말 말고 뚜기 영상 파워로 틀어 이런 느낌입니다. 심지어 제가 휴가인 날도 회의실에서 뚜기 영상 같이 보고 그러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친밀도가 높은 사이기 때문에 이럴 수 있다는 거 이해해 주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사실 아이티 업계에서 이런 사회생활? 발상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이쪽 업계 사람들은 일단 남한테 관심이 없어요. 또 남한테 관심을 요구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아주 사소하게라도 패 끼치는 걸 조심해야 합니다.
나 뚜기 보고 싶은데 보여달라고 해도 되나? 민폐인가?
티타임 중에 괜히 뚜기 얘기 먼저 꺼내면 민폐겠지?
뭐 이런 생각을 하면 했지 먼저 막 나서서 관심을 주고 관심을 받으면서 하하호호 사회생활하고 뭐 이런 분위기랑 아주 멉니다. 이렇게 서로의 사생활에 관심을 갖는 건 극히 일부고요. 대부분이 서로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요. 심지어 저랑 같은 조직인데도 판뚜 구독 안 한 분들이 더 많습니다. 아이티 업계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이런 편이라는 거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분들은 저랑 친하기도 하고 순수하게 아기를 좋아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참석해 주신 거라는 점 말씀드려요. 요거는 제가 평가 권한이 있는 상사였어도 똑같았을 거고 제가 신입이었어도 뭐 옆팀 사람이었어도 똑같았을 거예요. 아니 저보다 더 오래 일한 분도 뚜기 보러 나오셨는데 그분들이 저한테 사회생활을 하러 올 리는 없잖아요. 어, 그리고 관심 없는 분들도 많아서 안 오신 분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괴롭히는 거 절대 아니고 친한 사이끼리의 가벼운 이벤트였다는 거 미리 전달드리고 시작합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뚜기력 칠십칠 일이고요. 오늘은 뚜기의 인생에서도 그렇고 저희한테도 좀 큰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병원을 뚜기를 데리고 간 적은 종종 있었는데 순수한 저희의 의도로 어디를 나가본 적이 없거든요. 병원처럼 의무가 아닌 자의로 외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회사에 가가지고 뚜기를 보고 싶어하는 이모 삼촌들을 만나고 현백에 가서 치즈케이크도 사오는 그런 루트가 될 것 같습니다. 뚜기짱 잘 부탁해.
뚜기짱, 나갈 준비 됐습니까? 과연 별일 없을 것인가? 똥을 안 지릴 것인가? 여러 개가 걱정돼요. 아빠랑 가보자. 아빠 엄마랑.
가보자. 여기가 우리 엄마 아빠 회사야. 엄마 아빠 회사야. 엄마는 너 낳기 전에 오고 낳은 이후에 처음 오는 거야. 여기가 어딜까?
여기가 어딜까요?
어리둥절해.
어리둥절해, 어리둥절해.
집 밖으로 처음 나와봤어.
일단 오늘 외출의 의의는 팀원분들이 뚜기를 너무 보고 싶어 해가지고 기회가 돼가지고 나온 게 하나 있고요. 절대로 제가 뭐 지위를 이용해서 강요해서 보라고 한 게 아니고 그분들이 하도 보고 싶다고 하셔갖고, 그리고 이제 추석 때 장거리 이동을 해야 되는데 과연 뚜기 카시트에서 잘 있을 것인가가 좀 궁금해가지고 오늘 금요일이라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좀 보여드리고 싶은 분들은 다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합니다. 졸린가 보네. 여기가 아빠 회사야, 아빠 회사. 졸려서 어떡하나? 저기 너 보고 싶은 사람들이 오고 있다.
너무 귀여워.
<laughs>
아니, 로지 한번 보여줄까?
우와, 근데 발이 귀여워.
눈을 못 떼는데?
달랑달랑.
어, 귀여워.
좀 이렇게 조그매요?
너무 조그마다. 아니, 손을 안 떼는데 발가락을 움직이네.
웃었어요?
네.
네.
발가락 다 찔찔 웃었어요.
어지러요?
근데 이거 너무
네, 지금 약간 피곤한 것 같아요, 지금.
어, 졸려 보여.
근데 잘 것 같아.
어, 진짜 너무 신기하다.
음.
울지도 않고 막 웃지도 않고. 오, 잔다, 잔다.
잘 자. 너무 신기해요.
진짜 진짜 신기하다.
자네? 네.
완전 유니콘 베이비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laughs> 그런가요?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진짜로.
그래요?
아, 진짜요? 원래 이렇게 앉아요? 베이비야, 절대 안
유, 유니콘 베이비?
진짜?
아, 원래 혼자 잘 자요, 근데.
어, 진짜?
네.
이렇게 가만히 누워있다가 혼자 잔다고요?
안 그럴 때도 많은데. 네, 열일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열일하세요. 열일. 화이팅.
아, 졸리면 안 떨어지네, 이거.
음.
다행이다, 그냥 자서.
그러게.
이제 우리의 다음 미션, 치즈케이크 사오기.
잘 수 있을까?
계속 자는 뚜기. 다행히 깨지 않고 현백에 왔다. 골든 치즈케이크라는데 하나에 삼만 원이 넘네요. 또부인이 치즈케이크를 좋아해가지고 이게 팝업이 열렸는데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이 와중에 계속 자네. 응, 응.
아, 좋아해? 아, 좋아해?
웃었어요? 웃었어요?
어, 기분 좋은가 봐.
아이고, 기분 좋은가 보네.
어디서 누나?
누나?
어,
뚜기야, 누나 해줘. 어? 어떡해. 진짜 데리고 가고 싶다.
그거 안 됩니다. 그거 안 돼요, 그거.
야, 근데 신호가 지금 빨간색인데 어떻게 달리니? 방법이 없어요. 어? 달리니까 그친다. 아, 괜찮아. 달리면. 야, 하염없이 달려야겠네. 집도 지나치고. 응.